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최수용 공작관입니다. 아, 말씀해 주신 대로 저는 어, 얼굴을 표면에 드러내서는 안 될 그 지하세계, 어둠의 세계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우리 후배들 등살에 못 이겨서 암호화폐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왔다가 이봉규 티비에 출연을 했던 게 계기가 돼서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봉규 박사가 자꾸 뭘 꼬리를 감추고 내리고 뭐 이런 <laughs> 하다 보니까 우리 동료들이 야, 그 자식 그거 도무지 안 되겠다. 그래서 그거 나가지 말고 우리가 자료를 지원해 줄 테니까 따로 해. 그래서 이제 공작관 티비를 해서 한 사 주 만에 팔만 명을 돌파하다가 사 주 만에 깨졌어요. 그래서 우리 성상훈 동지가 도와주면서 어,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으로 오늘날까지 이제 남아있는데, 하도 김정은이를 찢어 발려 죽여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광고료가 일 원 한 장 안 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년 넘게 전혀 그 수익 없이 그리고 방송하고 있는데요. 오늘 드릴 말씀 딴 거 아니에요. 에스케이티 사태도 아시죠? 네. 지금 제가 오늘 낮에 계속 전화를 돌려서 확인해 보니까 군, 경찰, 검찰, 국정원 대부분의 우리나라 국가기관에서 에스케이티망을 썼어요. 그런데 유심만 털린 게 아닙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삼성폰이 됐든 아이폰이 됐든 어느 폰이 됐든 간에 전화기의 고유 번호까지도 다 털렸어요. 그 얘기 뭐냐면요. 중국에서 우리나라 육군 참모총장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카피해서 본다는 얘기고, 국정원장이 무슨 보고를 받고 누구랑 대화하는지도 다 볼 수 있다는 얘기고, 대통령실에 있는 애들이 또 경호실에 있는 경호관들이 무슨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지금까지 다 봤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날 취임했죠. 쌍무지개가 뜨는 그날이에요. 그런데 유월 십오일부터 로그인 기록이 없어요. 언제까지 없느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이 발동됐죠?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 날부터는 남아있는데 그 전까지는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최태원이는 청년 관리는 잘하면서도 칩 관리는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노소희 만나서 팔자 걸쳐서 석유회사 꿀떡, 통신회사 꿀떡해서 재벌이 된 놈들이 국민을 위한 봉사는 전혀 안 했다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에스케이티를 이참에 중국하고 같이 붙어먹은 놈을 해가지고 잡아 두들겨 패야 되겠죠.
네.
당연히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에요.
제사, 제사 혹은 제오의 국민 이동통신을 만들겠다고 공약하시면 어떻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제가 오늘 그 조사를 하면서 놀란 게, 어, 이 정도면은, 야, 내가 근무했던 국정원도 털려, 검찰도 털려, 특히 군 같은 경우는 잘 안 터지니까 해군은 백 퍼센트 에스케이티예요. 과거 옛날에 경호실에 있던 애들이 전부 다 공일칠을 썼다고. 그게 뭐야? 공일칠 번호 그대로 던 게 에스케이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면 경호실도 다 털렸다니. 이거가 물론 우리의 우방인 미국의 National Security Agency, 국가안보국에서 감청만 전문으로 하니까 걔네는 뭐 엘리제궁도 털고 다우닝가 영국 수상방도 털고, 예, 크렘린도 털고 하기 때문에 늘 하는 일이지만은, 아니 중국 공산당 총참모부나 중국 안전부에서 우리나라의 국가기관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다 하고 있었다. 언제 동안? 지나간 윤석열 정부 동안에. 그러면 모든 걸 다 카피해서 넘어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에스케이티 문 닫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며칠 전에 이재명이하고 최태원이하고 만났죠? 보도된 거 알고 계시죠? 걔네들이 왜 만났을까요? 에스케이는요, 중국에 나가 있는 그 반도체 공장 문 닫아버리면요, 회사 망할 수도 있거든요. 얼마 전에 이재용 삼성 회장도 씨디에프, Chinese Development Forum이라는 데 갔다 왔어요. 왜 갔죠, 거기? 죽으려고 지금 작정들 한 거 아니에요? 지금 모종의 보고서가 지금 헤리티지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미국의 보수 우익에 있는 연구소에서 지금 보고서가 올라갔는데 뭐다? Election fraud, 부정선거에 대한 구체적인 맵, 지도가 전부 다 자세하게 올라가 있어요. 지금 고든 창 변호사가 말하는 내 친구들 지금 한국에 선거 모니터 하러 갔어. 와봤더니 지금 누가 인지 아세요? 스티브 예츠, 허드슨 연구소 선임연구관이에요. 미국의 부정선거 맵을 만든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지금 미국의 이천이십 년 대선의 부정이 어떻게 돼 있고 작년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에 어떤 애들이 무슨 장난을 쳤는지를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서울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스티브 예츠 선임연구가 혼자 왔을까? 이 사람은 미국의 유수한 발티모어의 존스 홉킨스에서 이 중국학을 공부한 사람인데요.
머리에 털이 하나도 없는 대머리인데 중국말을 중국 사람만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런 중국 전문가가 벌써 와 있는데 혼자 왔을까요? 천만에 저는 혼자 왔다고 생각 안 합니다. 겉으로는 헤리티지 파운데이션 동료들이라고 하겠지만 실제로는 뭐겠어요? 씨아이에이. 당연히 공작 전문가들이 왔겠죠. 그리고 엔에스에이는 별도로 화이트 해커들 총동원해서 이놈 자식들 이번에도 또 장난치나 보자. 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 사십육 대 미국 선거에서도 한국과 중국 공산당이 인천의 A-WEB과 함께 한국의 선관위와 함께 도덕질을 하고 장난질 친 거를 미국 정보기관에서 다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 말하면 김용현 씨가 얘기하던 제이의 인천 상륙작전이 어쩌면 수일 내로 전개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로 우리는, 우리는 지금 김문수 선배가 당연히 대통령이 되셔야 된다는 걸 믿고 이 자리에 와 있지만 어쩌면 우리나라 선거를 못할 수도 있어. 어떻게 알아? 이 주 남았지만 사실은 옛날 우리 할아버지 때로 치면 이 년만큼 시간이 남은 거예요. 하루 스물네 시간 동안에 어떤 일 어떻게 벌어질지 모릅니다. 지난번에 플레드 플라이츠라고 미국 우선주의 연구소의 Deputy Director, 즉 부소장으로 있는 사람이 와서 우리 생에서 한 얘기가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가 윤석열 대통령 really, really admire 한다. 흠모하고 존경하고 정말 숭상에 마지 않는다라는 리스펙라는 단어 대신에 admire라는 말 썼어요. 그러면 트럼프가 그렇게 admire하는 대상자 윤석열이 지금 이렇게 죽을 고생을 하고 있는데 못 본 척한다? 너 혼자 가가지고 개고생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만약에요. 저는 바라건대 김문수 후보님이 이번에 대통령 되시기를 누구보다도 갈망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대한민국에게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자유민주공화정의 회복을 위한다면 미국에서 전 세계에서 그동안 벌어져 왔던 이 거짓 조작 부정선거, 이것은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남미, 심지어 미국 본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벌어졌던 수없이 많은 부정선거의 빼박 증거를 드러내겠죠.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사실 지금 스카이데일리가 보도하고 뭐 뭘 하고 뭐 이랬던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짜릿한 거는 이십이 대 국회가 부정으로 인해 갖고 하루아침에 물거품으로 산산조각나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이 나라에 깜빵 안 가고 탄핵 안 당한 유일한 중요한 외교안보 장관들이 있어요. 외교부 장관 조태, 조태열, 그 다음에 국정원장 조태용이야. 이 두 놈의 공통점은 그 빌어먹을 학교 서울대학을 나온. 한 놈은 정치학과, 한 놈은 법대를 나왔어. 그런데 대통령이 이런 수난을 겪고 있는데 이 자식들은 미국에 가서 지 파트너 되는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이나 존 래클리프 씨아이에이 국장을 만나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다라고 해서 얘기조차도 안 해. 이 빌어먹을 새끼들은 밥을 왜 처먹고 있는 거야? 기생충들이죠. 서울대학 나오면 뭐 할 거야, 그런 새끼들이. 도시 붙어서 뭐 하냐고. 예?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는데 국가 안보 분야의 장이라는 놈들이 앉아갖고 밥이나 처먹고 자빠져 놀고 있어요. 될 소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볼 때 제가 어젯밤에도 잠이 안 와갖고 새벽 한 시에 방송을 찍어서 올렸어요. 왜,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래서 저는 점쟁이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니에요. 앞으로 한 시간 이후에 있을 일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스티브 이에츠라는 사람이 한국에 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분명히 혼자 오지 않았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어요. 왜? 작년 칠월 팔일 날 와서 중앙일보 인터뷰도 하고 조선호텔에서 만나서 얘기 끝나고 누굴 만나냐? 박주현이라는 우리 부정선거를 파헤치는 우리 변호사를 만나고 왔다고. 그때도 프레드 프라이스하고 이 스티브 이에츠가 같이 만났어요. 그때도 대한민국의 election fraud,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를 한참 하고 이러고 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고든 창이 야, 우리 친구들 한국 간대. 뭐하러? 선거 모니터링 하러 간다고 얘기하는데 이미 스티브 이에츠가 와 있는 거야. 간단히 볼 얘기 아니에요. 지금 에스케이티에서 벌어졌던 이 대탈취금, 어마어마한 이 해킹 사건은요, 결국 유월 삼일 날 있을지도 모르는 우리나라 대통령 보궐선거를 한 번 더 중국 공산당이 헤비짓고 조작, 불법 장난치겠다는 얘기와 다름없어요. 때문에 지금 국정원에서 눈에 불 켜고 여기서 항전을 해야 되고, 그리고 실질적인 방법으로는 중국과 연계되어 있는 모든 케이블, 광케이블, 인터넷 연결망을 다 끊어버려야 돼요. 중국과 국교 단절까지도 염두에 두고 끝내야 돼요. 그리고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도 너네들 분명히 내가 경고한다. 부정선거에 가담하고 선거 조작질하는 놈들은 내가 대통령 된 순간 일 차로 극형에 처하겠다. 너네들 삼 일오 부정선거에 어떻게 했는지 알지?
하시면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너희들 부정선거에 관여하는 놈들은 모조리 영혼과 육체를 분리시켜주겠다고 분명히 말씀을 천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번에 선거가 만약에 진행됐을 경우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만 퍼센트 부정선거합니다. 때문에 김문수 후보님은 지금 하면요 대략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지지를 받고 돼요. 그러나 저쪽 애들이 장난을 쳐서 마치 사 년 전에 조 바이든이 팔천백오십만 표를 받았다가 이번에 힐러리, 저기, 카말라 해리스가 칠천만 표도 못 받고 한 육천오백만 표 정도 받았죠. 대략 한 천오백만 표 이상이 쫙 빠졌다고요. 그게 뭐냐? 대표적으로 애리조나 피닉스 공항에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 투표 끝나고 이틀 뒤 십일월 삼일 엘에이치 팔이삼공 대한항공 화물기 특별 개조한 걸 가지고 ballot 투표용지를 갖다가 산더미처럼 싣고 갔던 우리나라 비행기, 그리고 거기에 대표적으로 갔던 삼성물산의 부회장 한종희, 얼마 전에 중국 갔다 와서 이틀 만에 죽었어요. 자, 전반적으로 이 거짓 부정의 세력들에 대한 미국 연방수사국의 압박이 들어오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털시 개바드 디엔아이, 캐시 파텔 에프비아이, 존 래클리프 씨아이에이, 팸 본디 법무장관, 그 다음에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이 무시무시한 애국 충성파들이 전 세계를 상대로 중국 공산당의 만행을 지금 뒤엎고 있어요. 그러니 앞으로 저는 우리 여기 지금 당에서 오신 분들이 계실 것 같지는 않은데 우리가 반드시 우리 후보님께서 부정선거 가담하는 자들은 극형에 처하였다는 얘기를 대국민 상대로 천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선관위의 씨씨티비 절대로 믿을 수 없습니다. 때문에 모든 지역의 국민들께서 사전투표 이틀과 본투표 이루어지는 오 일간 사전투표함을 육탄으로 지켜야 됩니다. 그걸 해달라고 국민께 호소를 해주셔야 돼요. 누가? 우리 후보님께서도 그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국민의힘당 당 차원에서 별로 안 도와주고 있다고 지금 철수형까지 나와갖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사람 놈들 아니죠.
맞습니다.
한동훈이 이준석이 이놈 새끼들 지들이 까불어봤자 결국에 막판에 가면요 사표되기 때문에 그 녀석들의 영향 받을 수 있는 건 일, 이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뭣도 모르는 놈들이요 지금 이준석이랑 뭐 황태자가 있다고 헛소리 삑삑하고 있는데 그 빌어먹을 어린 놈을 갖다 데리고 와서 뭘 무슨 투표를 할 거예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런 것에 대해서 좌고우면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번 선거를 했을 경우 우리 김문수 후보가 필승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후보님께도 엄중하게 대국민 성명을 말씀해 주시기를 우리가 간청을 드리면서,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도요. 절대로 우리가 혹시 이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필승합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우리가 결사항전할 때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된 보도를 하느라 지금 구속될지도 모르는 우리 허겸 기자, 어제도 저하고도 연락을 주고받고 했는데요. 결국 최종 승자, 웃는 사람은 검찰도 경찰도 아닌 허겸 기자가 웃을 겁니다. 예, 그리고 에, 제가 비밀 공작 사업을 많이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 건도 사실은 그 캡틴 아메리카 안병이라는 친구도 제가 이전에 그 허겸 기자랑 같이 만나봤고요.
그래요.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아, 예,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의혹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요.
예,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